산초나무의 전설. 지리산 북동쪽 경남 산청 덕촌마을의 어느 집에서 할머니와 손자가 대화를 나눕니다.
기범아, 집 울타리 옆에 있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아니?
몰라요, 할머니. 무슨 나무예요?
이게 바로 산초나무란다. 우리 마을에서는 예로부터 귀신 쫓는 나무라고 불렀지.
와, 정말요? 어떻게 귀신을 쫓아요?
그 이야기를 들려줄까? 옛날 옛적 이야기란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역병이 계속 번져 이곳 산청까지도 왔었단다. 동네 사람들 대다수가 역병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마땅히 약이 없어 하나둘 쓰러져 가고 있었어. 때마침 유이태 선생이 한양의 임금님을 뵙고 고향 마을에 도착했는데 이 상황을 보고 긴급히 동네 사람들을 전부 불러 모았다.
여러분, 지금 바로 지리산 삼장골에 서식하고 있는 산초나무를 집 울타리에 옮겨 심으세요. 이 나무가 병마와 나쁜 기운을 막아줄 것입니다.
정말 그런 나무가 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산초나무의 잎은 나쁜 균과 역병을 막아주고 열매 기름은 염증과 면역에 효과가 좋아요.
이후로 역병은 다시 이 마을을 찾아오지 않았고 이 산초나무들은 계속 보급되어 산청하면 산초라고 사람들이 인정을 했단다.
할머니, 그래서 우리 집에도 이 나무를 심은 거예요?
그렇단다. 산초나무는 우리를 지켜주는 소중한 나무야. 병마도 막아주고 해충도 물리치지. 이후로 산청 산초는 전국으로 소문이 났고 우리 산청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주는 소중한 유산이 되었단다. 앞으로도 우리를 쭉 지켜줄 거야.